안녕하십니까, 참낚피싱티비 참낚입니다. 네, 오늘은 장길리 낚시공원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네, 로드를 한번 가져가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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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사용한 찌는 롱루찌. 네, 루어 허용무게 삼십 그램 이상 로드에 사용하는 찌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농어 낚시하러 가는 길 한번 알아볼까요? 네, 주차는요, 여기 들어오시면 이렇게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위로, 네, 어, 건물이 보이는데요. 저기 안쪽으로도 주차장이 있는데요. 어, 원래 방문자들은 여기 밑에, 예, 주차하는 게 여기 원칙입니다. 자, 여기 주차해 놓으시고요. 네, 가는 길이 여기 앞쪽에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는 길도 있습니다. 가면서 로드를 끼우겠습니다. 자, 준비는 됐고 한번 던지러 가볼까요? 제가 사용하는, 네, 로드는 라테오 케이에스 구육이 엠엘 로드를 사용 중이고요. 루어 허용 무게는, 네, 최대 삼십오 그램짜리를, 네, 사용하고 있습니다. 와, 오, 여긴 큰 나무도 하나 있네요. 이 나무가 어떻게 파도 타고 여기까지 올라왔죠? 네, 이렇게 쭉 들어오면 갯바위가 여러 군데가 있는데요. 네, 보시고 편하신 곳에 가셔가지고, 네, 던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왼쪽 편이죠. 장길리 낚시공원. 네, 왼쪽 편에 지금 왔고요. 조금만 더 내려가 볼까요? 내려가서, 자, 오늘은, 네, 여기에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렁이를 달아가지고, 자, 지렁이가 오늘은 좀 많이 싱싱하네요.
두 마리, 세 마리. 자, 불은 좀 이제 낚시를 해야 되니까 끄고 한번 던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어, 갯바위 사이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갯바위가 여러 군데 듬성듬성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어, 오실 때 어, 웬만하면 허벅지 정화를 사용하시는 게 예, 조금 예, 포인트 접근성이 좋습니다. 허벅지 정화 없더라도 뭐 던질 수 있기는 합니다. 예, 그래도 어, 조금 더 앞으로 접근하는 게 낚시하기에 용이하기 때문에 네, 허벅지 장화 이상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한 마리가 부닥닥 물어줄까요? 여기는 주위에 불이 없다 보니까 예, 굉장히 어두컴컴한 게 꼭 대물이 올라올 것 같은 예, 그런 기분이 듭니다. 한 마리가 물어줬으면 좋겠는데 물지 않으려나요? 자, 제가 지금 오늘은 예, 질질질 끌기, 네, 질질질 끄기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는 첫 타이 안 물어주네요. 자, 그러면 여기 왼쪽 포인트는 또 봤으니까 오른쪽 포인트로 한번 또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갯바위 다니실 때는 항상 조심히 천천히 다니시고요. 이렇게 왼쪽 포인트도 한번 봤고요. 이제 다시 나가서 오른쪽 포인트.
네, 오른쪽 포인트를 한번 또 가서 한번 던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위에 보이십니까? 그 다리가 하나 있어요. 예, 산책할 수 있는 다리. 저기서도 낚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원래는 낚시 금지입니다. 그래도 저녁에 이렇게 누가 어, 지키시는 분이 없다 보니까 낚시는 하기는 해요. 근데 큰 고기 물면 어떻게 끌어올리죠? 예, 높이가 멀어가 굉장히 높아가지고 뜰채질도 안 돼요. 네. 자, 이번에는 정면 포인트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차, 돌이 이렇게 좀 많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도 어, 오늘은 물이 많이 좀 빠져가지고 네, 등산화 신고도 접근이 가능하네요. 예, 장화를 신고 오시는 게 보통 접근하기가 용이하고요. 자, 여기 갯바위에 올라와 가지고 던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불을 끄고 한번 또 던져 보겠습니다. 여기는 굉장히 넓어 가지고요. 네, 여기 왼쪽 오른쪽 부채꼴 형상으로 탐색을 네, 하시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위에 위에 안 보이시죠? 다리가 왼쪽 편에 바로 위에 왼쪽 편에 있는데요. 다리가 굉장히 깁니다. 저기 끝까지 가면 보릿돌이라는 큰, 예, 갯바위 갯바위가 있고요. 저기에서 뱅어도 많이 나오고, 네, 저기 무늬도 많이 하고, 네, 저기는 아주 낚시 포인트가 아주 좋은 곳입니다. 네, 다음에 기회가 되면 보릿돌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저기 저녁에 문을 제가 닫아 가지고 출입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아마 안 될 겁니다. 제가 한번 나중에 알아보고 출입이 가능한지 여부를 알아보고 제가 또 촬영을 한번 해드리도록 그렇게 할게요. 밤에는 아마 문 닫을 겁니다. 출입 그 시간도 제가 한번 체크해 가지고 예, 촬영할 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건 그렇고 고기가 한 마리 물어줬으면 좋겠는데요.
고기야 물어라. 자, 그리고 농어 찌낚시 같은 경우는요, 어, 이 보통 던져 놓으시고 아직까지도 거치대에 거치해 놓고 그냥 흘려버리는, 네, 흘림 낚시를 하시는 분이 아직까지도 대부분입니다. 예. 그런데 어, 이 찌낚시의 견제라는, 예, 용어가 있죠. 이 견제, 그리고 이 농어 같은 경우는 견제를 또 조금 이제 넘어서서 약간 액션을 주는, 예, 그런 어, 낚시를 하시면 어, 조과가 실제로 차이가 납니다. 특히 이런 장판일 경우, 오늘같이 굉장히 장판이거든요. 예, 파도가 거의 없는, 예, 바다가 장판일 경우에는 액션을 주는 것과 그냥 던져놓고 가만히 놔두는 상태랑 조과 차이가 실제로, 예, 납니다. 제가 예전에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어, 낚시를 이런 장판에 와가지고 농지를 하고 두 분이 계시더라고요. 두 분이 계셨는데, 어, 다섯 시간 정도를 낚시를 하고 계셨는데 한 마리도 없다면서 고기가 안 올라온다고, 어, 저보고 고기 없, 없다면서 다른 데 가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가 아이고 그럼 옆에서 몇 번만 던져보고 갈게요 했더니, 제가 그분들은 릴링이나 액션을 주지 않고 방치했던 낚시였고, 저는 가서 릴링을 하고 액션을 주는 낚시를 했는데 바로 두 마리를 올려버렸어요. 그리고 그분들은 옆에서 제 잡는 거 구경만 하다가 결국 꽝 치고 돌아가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물론 고기가 많으면 액션을 안 주고 해도 잡힙니다. 잡히는데 어, 더 많은 조과를, 예, 원하시면, 어, 이런 장판이나 파도가 안 칠 경우에는, 약할 경우에는 액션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번에는 오른쪽 포인트로 가는데요. 자, 조금 멀리 왔네요. 이렇게 돌담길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돌담길을 쭉 따라가서요. 예, 오른쪽 포인트 바로 내려오려면 여기 위에, 예, 내려오는 계단도 있습니다. 쭉 따라가서 아, 오늘은 바람이 여기가 맞바람이네요. 네, 맞바람이라 가지고 요 오른쪽 포인트는 네, 크게 좋은 포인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던져볼까요? 네, 여기 안에도 들어가도 되고요. 네, 여기 한번 오셔가지고 편한 장소를 한번 찾아보시고, 네, 뭐 던질 장소는 많이 있습니다. 찾아보시고 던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자, 한번 또 던져볼까요? 지금은 맞바람입니다. 맞바람이기 때문에, 자, 네, 맞바람이라 가지고 멀리 안 날아가네요. 자, 소등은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끌고 스테이, 끌어주고 스테이, 끌어주고 스테이, 끌어주고 스테이, 끌어주고 스테이, 끌어주고 스테이. 아, 한 마리가 후닥닥 하고 물어주면 좋겠는데. 네, 끌어주고 스테이, 물어라. 끌어주고 스테이. 제가 캠라이트 켜고 있어가지고 어, 고기가 물건은 크게 바라진 않습니다. 지금은요. 아무래도 제 캠라이트가 바다를 비추고 있으면서, 예, 고기가 경계심이 높아지겠죠? 네, 맞바람이라 가지고 바람 따라 가지고 라인이 축축 처집니다. 그래서 지금 릴링하는 속도가 좀 빠릅니다. 네, 이렇게, 네, 크게 오늘은 또 여기 세 군데를 한번 던져봤는데, 네, 세 분 다 일단은 꽝이었습니다. 제가 한번 여기 몇 군데 더 던져보고 낚시를 해보고 조과나 이런 거는 저희 참낚 카페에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어, 장소가 좋은 점이요, 바람이 이 삼방향으로, 예, 어디를 북풍이 불면 지금 서 있는 오른쪽 포인트, 그리고 어, 남풍이 불면 처음에 갔던 왼쪽 포인트, 그리고 서풍이 불면 예, 중간 지점 포인트에 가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삼방향 여건의 포인트다. 예, 굉장히 좋습니다. 네, 말이 자꾸 길어지네요. 네, 제가 낚시해보고 좋은 조과 있으면 저희 참낚카페에 올려드리고, 여기 위치 정보도 제가 지도를 저희 참낚카페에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